안녕하세요. 태국 김환입니다. 오늘 아란시장 왔고요. 앞에 영상 보시면은 열심히 운동화 빨고 있죠. 사업이라는 게 꼭 무슨 백화점이라든가 굉장히 멋진 곳에 가서 아이템을 발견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도 아란에 왔고요. 보통 제가 아란에 오면 라이브 방송도 키고 하는데 늦게 와가지고 <laughs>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방송은 할 수 없고요. 그냥 이렇게 방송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또 생각을 하고요. 항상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태국 경기에 대해서 저번에도 말한 것 같기도 한데 맨날 안 좋다 안 좋다 그러니까는 그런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태국 경기는 안 좋아요. 태국에서 사업하시는 분들 이거 굉장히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저도 진짜 난다 긴다 공중전 진짜 산전 수전 다 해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입욕제랑 비누랑 뭐 이것저것 팔고 있는데, 태국에 있는 거의 모든 한 90, 한 5% 정도의 유통 채널에 저희 제품을 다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힘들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뭐 세븐일레븐 같은 경우에는 한 10,000개점, 그 다음에 왓슨스는 제가 세어본 것까지만 한 700개점, 뭐 이브앤보이 30개점, 뷰티리엄 뭐 어쩌고 뭐 이런 식으로 빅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숫자를 세다 보면 하루에 한 매장당 한 개씩만 나가도, 하루에 한 개씩만 나가도 한 10,000개잖아요. 그 얘기는 하루에 10,000개씩 나가면은 30일이니까 30만 개. 이렇게 나갔으면 좋겠지만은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매장에서는 하루에 하나도 못 팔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게 지금 이제 태국 경기인데, 저희 제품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 뉴스에서는 그렇게 많이 부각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가끔 뉴스에 신문 정도에 나오는데, 뭐 방콕포스트라든가 내셔널 타일랜드, 네이션 타일랜드, 그런 데서만 이렇게 살짝 살짝 보여주는데, 뭐 솔직히 경기 안 좋은 거 한국 뉴스에도 안 나오고요. 아무도 모릅니다. 이거는 지금 여기서 살아가는 사람만 알 수 있고요. 한국도 경기가 안 좋죠. 한국도 뭐 말할 것도 없죠. 자영업자들 다 문 닫고 그러고 있다시피 태국도 못지 않습니다. 항상. 태국과 한국은 항상 어떻게 보면 붙어 다닌다 할까요? 날씨도 한국이 비가 많이 오면 여기도 비가 많이 오고, 추우면 선선하고, 한국의 경기가 안 좋으면 여기도 경기가 안 좋고, 뭔가 좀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느끼는 그만큼 태국에서도 그런 경기가 안 좋음을 느낄 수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으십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해요. 제가 지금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을 때 여기서 도전을 한다. 그리고 지금 이민국이라든가 아니 경찰, 뭐 세관 이런 것들이 아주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어떻게 하면 돈 한 푼이라도 더 건질 수 있을까.
물론 위법하지 않고 세금 제대로 내고 비자도 제대로 발급받으면 뭐 그런 거 낼 이유가 없겠죠. 네, 그런데 하여간에 이제 아주 그냥 눈에 불을 켜고 발동 걸었습니다. 6월 1일부터는 이제 오토바이에 모터바이크, 오토바이에 헬멧을 쓰고 타지 않으면 무조건 2000바트, 무조건 건당 2000바트. 헬멧 하나 가격보다 훨씬 더 비싸요. 그러니까 헬멧을 그냥 사고 쓰고 다니는 게 더 나을 정도죠. 그런 것처럼 이제는 트집 잡혔다 하면 돈이 그냥 몇천 바트, 그러니까 막 10만원, 8만원 이런 식으로 다 예상을 하셔야 돼요. 뭐 뒷돈을 준다? 한번 저는 최근에 뒷돈을 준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한번 어떻게 잘 통하고 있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스레드를 열심히 활동하다 보니까 스레드에서도 보면 한국 사람들이 태국에서 사업을 하려고 굉장히 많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서 물론 어려운 시기고 하지만 도전할 그런 정신, 도전하는 정신은 높이 사줄만 하다. 이제 그러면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초반에는 뭐 이렇게 어쩌다 저쩌다 하지만은 결국에는 우리가 이런 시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될까, 그런 것들을 굉장히 심도 있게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되게 혼돈의 시대예요. 코로나 끝나고 나서 다시 코로나가 나타났고, 중국 경기 엎어지면서 중국 사람들 여행도 안 오는데 가뜩이나 얼마 전에 무슨 중국 배우 납치 사건 일어났죠. 거기다가 콜센터 미얀마 캄보디아에 난리치고 있는 거 태국에서 그냥 눈 감아주고 있죠. 그리고 뭐 여기 자체 내에서도 콜센터가 있고요. 지금 제가 있는 아란, 여기 바로 그냥 국경만 넘어가도 콜센터 건물이 있어서 거기에다 가둬놓고 뭐 하는 이제 그런 것도 있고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그 탁신 쪽 그런 정치인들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죠. 굉장히 자기들 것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태국 경기보다는. 그래서 더 강한 정부, 더 큰 정부를 바라보면서 굉장히 나라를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코로나, 그 다음에 인공지능의 이제 발전, 제가 예전부터 주구장창 얘기했는데 GPT, 그러면서 인공지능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이 있음으로 해서 한국 사람들이 태국에서 사업을 일으키기가 더 어려워지지 않았나, 역으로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편리해지면 더 잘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뭔가? 통역도 이제 그냥 GPT 같은 거 켜놓고 뭐 얼마나 좋아요. 그런 통번역 프로그램, 어플리케이션 그런 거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걸로 다 극복이 가능하고, 정보도 아주 그냥 잘 찾아요. 그냥 완전 퍼펙트하게 잘 찾는데, 그러면 그런 그러면 더 잘 돼야 되는데 왜 더 어렵냐, 왜 더 어려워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똑똑해지는 만큼 태국 사람들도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는 만큼 태국 사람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근데 그 얘기는 역으로 하면요, 웬만한 좋은 아이템, 그런 비밀 그런 거 없어요. 이제 그냥 똑똑한 태국 사람이 한국 사람 그런 거 구애받지 않고 더 잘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하려고 하면 벌써 태국 사람이 하고 있어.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뭔가 하려고 하면 빈틈이 있었어요. 왜냐면 태국 사람들이 아직 안 하거나 잘 모르니까, 또는 어려우니까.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모든 정보가 공개됐어요. 공개. 모든 정보가 다 공개되고 비밀은 없어요. 어디서 사는지, 또 뭐 어디서 구하는지, 뭐 공장은 어디 있는지, 이제 그런 거요. 다 그냥 다 공개됩니다. 뭐 가뜩이나 구글링해서 찾을 수 있었던 그런 시대를 넘어서서 GPT도 이제 다 구해다 주고, 거기다 유튜브까지 참전해서 모든 정보가 다 나타나게 됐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진짜 뭐랄까, 지금 시대는 세계화된 시대다. 예전에 뭐 그런 얘기 했잖아요. 세계화 시대. 뭐 그런 적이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고등학교 때 사회책에서 그게 있었거든요. 세계화다 이제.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때도 세계화는 아니었어요. 바로 지금부터가 세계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업 경쟁을 한다, 누구랑? 그러면은 예전에는 여기에 진출해 있는 한국 사람들하고 경쟁을 하면 되는 거였지만은 이제는 다릅니다. 이제는 그냥 태국 사람 또는 다른 외국 사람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전 태국만 얘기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한식이요? 제가 한식 저기 잘 가는 삼겹살집이 있는데 쌈띵 투게더라고. 거기는 이름도 이상해. 나는 이게 일본 회사인지 태국 회사인지도 모르겠는데 법인명이 마그로입니다. 원래 그 스시 같은 거 하는 일식집이었거든요, 그 회사가. 그런데 한국 삼겹살을 가지고 잘 정형화시키고 메뉴화시키고 해서 쌈띵 투게더라는 걸 했는데 제 입맛에 잘 맞고 편리하고 깨끗하고 가격 면에서도 괜찮고, 그래서 저는 자주 가요. 만약에 그게 아니었으면 저는 아마 여기 있는 다른 한식당을 찾아가고 있었겠죠. 하지만 어떡합니까? 저도 소비자고 가장 효율적인 곳을 찾아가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한식당보다는 한식을 맛있게 하는 식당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 겁니다. 그리고 뭐 수입품은 어때요? 뭐 예전에는 한국 사람이 화장품 많이들 하시니까 화장품 수입해서 한국 사람이 수입해서 아니에요, 뭐 다른 거래처 넘기고 그러잖아요. 이젠 태국 사람이 바로 그냥 수입을 하는 거예요. 그냥 이제는 한국 사람이 더 이상 뭐랄까 어떤 메리트가 있어서 그런 한국 사람의 어떤 어드밴티지를 가지고 사업을 한다, 제가 보기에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오늘 하는 말이 태국 경기도 안 좋은데 거기다가 무슨 이제 경쟁까지도 더 어려워졌다, 이제 그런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안 좋아졌다는 거를 그냥 <laughs> 마지막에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렇다고 제가 맨날 좋다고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안 좋은데 지금. 좋으면 제가 인형 팔고 있겠습니까? 와이프가. <laughs> 네, 저도 열심히 하려고 온라인도 하고 뭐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콘텐츠도 만들고 진짜 하루를 알차게 보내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힘들어요. 그런데도 예전에 이런 노력, 그런 노력 정도였으면 예전에요. 코로나 이전에 한 2, 3년 전 이 정도 노력이었으면은 그래도 경제적으로 많은 혜택을 누리면서 살았을 건데, 이제는 그 정도 노력 가지고는 또 안 돼요. 단순하게 땀을 많이 흘렸다는 그런 노력이 아닙니다. 정신적으로나 또는 그런 트렌드적인 거라든가 기술적인 것들, 그 다음 시장 흐름, 이런 거를 다 모든 걸 다 노력해서 봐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온 게 바로 지금 2025년 5월 마지막 날의 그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 이거 지금 촬영을 하면서 제 생각은 그런 거예요. 지금 태국 경기 안 좋고 조건도 안 좋고, 거기다가 경쟁 업체들을 예전에는 한국 사람들이었는데 이제 한국 사람도 아니고 태국 사람이 됐지, 일본 사람이 됐지, 아니 뭐 저기 있는 뭐 미얀마 사람이 됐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굉장히 더 어려워졌다. 그렇다면은 우리는요, 어떻게 이것을 극복해야 되냐. 이제 좀 뭐랄까 마무리 해야 되잖아요. 제가 썰을 풀었으니까 썰 푼 거에 마무리를 이제 좀 하면은 어떻게 하면 이거를 극복할 수 있겠냐. 일단 세계화 시대이기 때문에 태국만 바라보시면 안 돼요. 태국 플러스 알파. 그럼 태국도 하기 어려운데 어떻게 알파까지 해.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태국은 이제 뭐랄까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타겟을 예전에는 정상이 태국 정상이었다, 그게 아닌 거예요. 이제는 동남아 정상에 올라야지. 그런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뭐 여기서 그냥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은퇴해야지, 또는 뭐 그냥 적당히 이제 우리 가족 먹고 살 거 뭐 그 정도면 적당히, 이거 안 통한다는 거예요. 뭐 그냥 식당 차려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음식 팔면서 한식당 하지, 뭐 배달도 좀 하고, 또는 뭐 구이, 뭐 좀 뭐 삼겹살 뭐 이런 것 좀 하지, 이거 안 통한다는 거예요. 그런 게 이제 안 통해요. 더 전략적으로, 더 뭐랄까 지능화된 그런 프로그램과 소프트웨어, 그런 인공지능들을 가지고 더 고급화되고 더 발전된 것을 빨리 깨달아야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느끼기엔 그런 거예요. 제가 지금 뭐 비누라 입욕제 팔고 있지만 제가 왜 자꾸 인공지능, 인공지능 하겠습니까? 왜냐면요, 예전에요, 화장품 레시피를 알려면요, 인터넷 검색하고 케미컬 공부하고 또는 저기 뭐 연구원들, 예, 그 사람한테 물어보거나 채용하거나 그래서 알 수 있는 시대였는데 지금은 그것도 아니에요. 제 입장에서는 그냥 화장품 레시피는요 너무 쉬워요.
그 레시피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지금. 어떻게 팔 거냐, 브랜드를 어떻게 할 거냐, 그게 문제인 거지. 뭐 특별한 뭐 레시피, 뭐 특별한 그것도 아니에요. 뭐 디자인이요? 예전에는 디자이너, 무슨 뭐 패키징 디자이너 막 전문가들 불러다가 앉혀놓고 비싼 월급 주고 그러잖아요. 아, 그럼 좋죠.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인공지능 다 해결하잖아요. 저 마케팅, 뭐 온라인 마케팅 그런 거, 아, 다 인공지능 다 하잖아요. 얼마나 지금 더 고급화졌습니까? 고급화되고 더 뭐랄까 편리해지면서. 근데 이거는 저만 알면은 다행이죠. 그게 저만 알면은, 저만 그러고 있으면 그거야말로 완전 꿀 빠는 거죠. 네, 자리 옮겼습니다. 아메리카노 마시면서 아까 이제 했던 얘기를 계속 하면은, 그러니까 너무 인공지능의 발달과 그런 걸로 하기가 쉬워졌어요, 누구나. 그 다음에 경쟁도 이제 더 이상 한국 사람도 아니고 태국 사람도 아니고 전 세계 사람하고 경쟁해야 되는 진정한 세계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구글에서는 동시통역 그 뭐지, 제미닌가? 네, 제미나이 그런 걸로 극복을 하고 있죠. 동시통역으로. 지금 제가 영상을 하면 이제 앞으로는 영상통화에서 외국 사람하고 바로 실시간으로 그 나라 현지어로 서로 편리하게 대화를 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그런 시대예요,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더 어려워졌고요. 뭐 어려운 거는 그 시대마다 항상 있었지만은 지금 같은 시기에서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더. 그러니까 열심히 해서 되는 시대가 아니에요. 열심히 플러스 뭔가 더, 뭔가 더 플러스 더, 한 제곱 한 100승 막 이런 거. 이제 그런 정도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좀 마무리하면요. 태국 경기 안 좋다. 그 다음에 더 어려워졌다. 경쟁도 더 심해졌다. 정부는 더 이상 그런 뭐랄까 비밀스러운 것이 아니게 됐다. 플러스 더 뭔가를 잘해야 된다. 이제 그런 거를 마무리하면서 암담한 현실을 얘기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해결사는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줘야지 문제만 얘기하면 어떡해. 문제는 나도 알고 있어. 모두가 알고 있는 거 항상 저는 <laughs> 모두가 느끼고 있는 거 그런 거 이야기합니다. 제가 뭐 특별한 거 있었나요? 항상. 네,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태국 경기 안 좋고 어렵고 뭐 그런 거 뻔한 이야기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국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좀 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더 쓰셔가지고 도전을 해야 될 것 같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